그 리프팅 장비의 종류는 크게 이제 에너지를 어떤 방식으로 전달하느냐에 따라 분류가 되는 건데, 아까 말했듯이 깊이 에너지가 많이 전달되면, 피부 표면에 전달이 많이 되면,
원장님, 리프팅 레이저에도 종류가 되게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어떤 걸 받아야 할지 좀 사람들이 많이들 고민을 하셔가지고 원장님이 설명을 좀 해주시고 추천까지 해주시면 좀 좋을 것 같아서 이번에 컨텐츠 한번 준비해봤거든요.
네.
우선 리프팅 레이저 방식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한번 설명 좀 해주세요.
그 리프팅 장비의 종류는 크게 이제 에너지를 어떤 방식으로 전달하느냐에 따라 분류가 되는 건데, 이제 초음파를 사용하는 거, 그리고 고주파를 사용하는 거, 그리고 레이저, 빛을 이용하는 거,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어 볼 수 있어요. 초음파 같은 경우에는 울쎄라피 프라임, 고주파 같은 경우에는 뭐 덴서티나 써마지 같은 거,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티타늄 같은 게 있죠. 레이저 빛을 이용하는 거. 네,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분류가 되죠. 오늘은 울쎄라피 프라임과 덴서티 그리고 티타늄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먼저 울쎄라피 프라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초음파를 이용해서 에너지를 전달하는 리프팅 장비인데, 우리가 초음파가 특정 깊이 층에 딱딱딱딱 응고점을 만들듯이 에너지를 전달하는 방식이에요. 따다딱딱딱딱 그 포인트들은 상당히 높은 열 에너지를 만들어서 에너지가 전달이 되고, 그 부분이 일정 부분 다친다? 자극을 많이 받아서 리모델링 효과가 생겨나는 거거든요. 깊이를 조절하는 팁이 세 가지가 있는데 4.5mm, 3.0, 그리고 1.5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 4.5 같은 경우에는 우리 얼굴의 근막층을 타겟할 수 있는 형태의 깊이고, 그다음에 3.0 같은 경우에는 피하 지방층, 그다음에 1.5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진피나 그 근처를 자극하는 깊이라고 보면 됩니다. 주로 이제 4.5랑 3.0을 많이 활용하는데, 그게 윤곽을 개선시키는 효과가 강하고요. 지방이 또 조금 수축하고 근막층이 수축하면서 리프팅이 되는 그런 형태라고 보면 되고, 1.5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피부 표면에 자극이 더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피부 결 개선, 그리고 이제 잔주름이나 그런 거에 대한 개선, 그런 게 이제 타겟이 되는 depth라고 보면 됩니다. 지금 아까 말했던 그 세 가지 팁을 어떻게 조합하느냐에 따라서 리프팅 효과를 더 주로 가져갈 건지 피부 결 개선을 주로 가져갈 건지 조합이 가능한데, 기본적으로는 좀 더 윤곽 개선을 목적으로 받으시는 분들이 많죠. 그래서 4.5랑 3.0을 주로 사용하고 이제 피부 결 개선을 위해서 1.5를 좀 더 추가하는 형태로 시술이 많이 돼요.
그러면 기존 울쎄라랑 좀 달라진 점이 뭐가 있어요?
에너지를 전달하는 방식이나 깊이는 동일한데 사람마다 근막층의 깊이가 다를 거 아니에요. 피부 두께도 다르고. 그러면은 그거를 초음파를 통해서 초음파 화면을 보고 그 깊이를 측정한 다음에 그 높이에 맞춰서 샷이 정확하게 들어가 주는 게 불필요한 통증도 줄일 수 있고, 이제 뼈 에너지가 전달되면 많이 아프거든요.
그런 걸 피할 수도 있고 더 좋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겠죠. 그런데 초음파 화면의 해상도와 화면의 크기가 커져가지고 좀 더 정교한 샷이 가능해진 게 지금 2로 바뀌면서 좋아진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제 시술을 받고 나면 한 달쯤부터 효과가 더 올라와가지고 1년 정도 유지된다고 보고 있고, 이제 추천하는 분은 좀 더 이제 윤곽 개선을 원하는 분, 덩이감 있게 좀 처짐이 있다든지 그런 분들에게 조금 더 추천한다고 볼 수 있어요.
시술을 받는 주기는 어느 정도로 잡으면 좋아요?
주기는 한번 받고 나면 1년 정도 뒤에 받으면 됩니다. 다음은 이제 덴서티라는 장비인데, 이거는 이제 고주파를 이용해서 리프팅을 하는 거예요. 고주파는 말 맞다나 그냥 쉽게 생각하면 전기라고 보면 됩니다. 기계에서 얼굴에 전기를 쏴서 우리 몸 어딘가에 다른 접지판을 붙여가지고 전기가 흐르면서 여기에 에너지가 전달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저항이 있는 곳에서부터 열 에너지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좀 더 표면에서부터 많은 에너지가 전달되고 심부로 갈수록 에너지 전달량이 줄어든다라고 보면 됩니다. 아까 말했듯이 깊이 에너지가 많이 전달되면 윤곽 개선의 느낌이 강하고, 피부 표면에 전달이 많이 되면 피부 결 개선이 효과가 더 강한데, 이런 고주파 계열의 덴서티나 써마지 장비 같은 경우에는 피부 좀 얇고 잔주름 잡히고 피부 겉에 탄력이 좀 좋아지는 게 더 유리한 분들, 그런 분들한테 이제 추천한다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이 원리에 의해서 그런 이유가 있는 거고, 그래서 이제 써마지 같은 경우에는 비교를 하자면은 이제 monopolar라고 해서 극이 하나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서 다른 접지된 몸 쪽으로 전기가 흐르는 거고, 덴서티 같은 경우에는 이 모노도 있고 여기에 bi라고 이제 bipolar라고 하는데 두 개의 극이 있어서 이쪽으로 나온 게 다시 그쪽으로 들어가는 루프 형태의 전기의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거든요. 덴서티에서의 하이 팁과 클래식 팁이 있는데, 하이 팁은 모노와 bipolar가 같이 있는 거고, 클래식 같은 경우에는 기존처럼 monopolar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monopolar는 조금 더 깊은 에너지 전달이 되는 게 장점이지만 통증이 좀 많고, 하이 같은 경우에는 그 통증을 경감하면서 효과를 유지했다라고 보면 됩니다. 얻는 효과 같은 경우에는 피부 표면의 에너지 전달률이 더 높은 형태의 장비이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그렇죠. 그래서 전체적인 윤곽 개선의 리프팅보다는 피부 결 개선, 탄력도나 잔주름 개선, 모공 개선 이런 것들에 좀 더 특화되어 있어요. 근데 물론 피부가 많이 얇고 지방층도 없어서 잔주름이 쫀쫀해지면서 올라붙으면 그게 전체 윤곽 개선에도 효과를 보는 형태의 얼굴들이 있겠죠. 그런 분들한테는 이제 윤곽 개선 효과까지 같이 따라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는 고주파 장비가 좀 더 맞을 수 있다. 네, 유지기간은 1년 정도 보시면 됩니다.
아까 전열판 같은 거 붙인다고 했잖아요. 그럼 모든 고주파 장비들한테는 다 이게 붙는 거예요?
네네. 그 단극성으로 monopolar로 사려면은 붙여야 돼요. 전기가 들어오는 곳만 있고 나가는 곳이 없으면 안 되겠죠.
그럼 모든 게 다 그런 건 아니겠.
모든 게 그런 건 아니에요. 아예 이제 양극성으로 bipolar 형태로 되어 있는 고주파 장비들도 있기 때문에 그것들은 따로 접지판을 붙이지 않아도 이쪽에서 돌아 나가기 때문에 괜찮아요.
접지판을 그렇게 붙이잖아요? 뭔가 생각하기로는 전기가 막 이렇게 몸속을 팍 쫙 통과해가지고 흐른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럼 뭔가 임산부들한테는 조금 안 좋을 것 같은 느낌이 있단 말이죠. 임산부들한테는 비추천하는 편인가요?
단극성 같은 경우에는 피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에너지가 여기서 거의 다 소모되고 조금 떨어지면 이제 에너지 전달률이 별로 없어요. 사실상 에너지 전달이 거의 끝났는데, 하지만 어쨌거나 어떤 전자의 흐름이나 전류의 흐름이 뭐 0이라고 볼 수는 없을 테니까 페이스메이커라고 부르는 뭐 심장 박동계나 우리 귀걸이 같은 거 만약에 금속 재질로 하고 있으면은 꼭 제거해야 되거든요. 그런 곳에서 전기가 흐르면서 열이 발생해서 화상을 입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뭐 임산부라든지 그런 예민한 전자장비가 인체에 있다든지 그런 분들은 피해야 됩니다. 티타늄 리프팅 같은 경우에는 이제 레이저, 우리 흔히 말하는 빛이죠. 빛이라는 레이저를 이용해서 에너지를 전달하는 형태의 리프팅 장비예요. 그래서 티타늄 리프팅은 755 나노미터, 810 나노미터, 그다음에 1064 나노미터 이 세 가지 파장을 이용해 가지고 에너지를 전달하는데, 레이저가 이제 빛을 전달하는 원리는 조금 복잡한데 어쨌건 발색단이라는 게 피부 안에 있어 가지고 특정 파장을 맞으면 얘는 열을 만들어내는 에너지를 흡수하는 흡수 물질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파장마다 깊이가 달라요. 그래서 7호로 작을수록 좀 더 표면에 에너지가 전달되고, 그래서 색소 같은 곳에서 많이 먹고요. 멜라닌 같은데 810은 좀 더 표피나 진피까지 들어가고, 그다음에 1064 같은 경우에는 가장 투과율이 높아가지고 조금 더 깊은 진피까지도 에너지를 전달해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층 조절이 된다, 어느 정도 영역을 커버한다, 그렇게 해서 열 에너지를 만들어서 에너지를 전달하는 거예요. 약간 차이점은 아까 말했던 HIFU가 이제 초음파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초음파 같은 경우에는 아까 한 포인트에 강한 에너지를 딱 전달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거기에 지방이 좀 줄어들 수도 있을 만한 에너지를 한 포인트에 강하게 전달한다면, 그 다음에 고주파 같은 경우에는 전기를 찍 맞아서 표면에서부터 열이 나니까 좀 더 표면에 특화되어 있죠. 하지만 아까 HIFU보다는 좀 더 브로드한 거거든요. 에너지 전달 면적이. 근데 레이저 같은 경우에는 빛이니까 여기저기 발색단에서 에너지가 만들어지면서 열이 이렇게 풍성하게 흐린 안개처럼, 우리 블러 효과라고 하죠. 그런 형태로 에너지가 전달되는 거예요. 한 포인트에 따다닥 따다닥 시술도 이런 식으로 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rubbing하면서 에너지를 전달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인 우리가 리프팅하고자 하는 얼굴 쪽에 에너지를 고르게 분포시켜 가지고 한 40도 정도에서 적당히 콜라겐이 재생의 효과를 잘 일으킨다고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의 온도를 좀 유지하면서 rubbing하는 형태로 시술이 되게 돼요. 그래서 어떤 한 층을 강하게 에너지를 전달하기보다는 전체적으로 재생 효과를 유도하는 형태의 레이저 장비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 특성 때문에 보통 이제 신부들이 결혼식 전이나 당장 다쳤는데 다운타임 없이 빠르게 효과를 보고 싶다고 할 때 이제 많이 찾게 된 이유가 그래서 그렇죠.
아무래도 약간 열을 이렇게 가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살짝 화상의 위험 같은 건 없을까요?
네, 화상의 위험이 있죠. 모든 장비가 화상의 위험이 있는데 아까 말했듯이 한 부위만 반복해서 에너지가 전달되면 그쪽에서는 화상을 입을 수가 있어요. 특히 이제 표면만 화상 입으면 금방 나을 수 있지만 아까 1064 같은 경우에 깊은 곳에서 심부 화상이 일어나면은 피부 전체가 괴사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티타늄 리프팅 같은 경우에는 수면에서 시술하는 거를 추천하지 않아요. 어느 정도 통증이나 열감이 많이 올라오면은 그 부위를 좀 피해가면서 시술하는 형태로 시술이 됩니다.
티타늄 리프팅은 결이 개선이 좀 도움이 될까요? 아니면 탄력이 좀 더 개선이 도움이 될까요?
아까 파장이 세 가지 나눠져 있다 그랬죠. 표면을 좀 더 타겟팅하는 거, 중간 타겟팅하는 거, 그다음에 좀 더 깊은 곳을 타겟팅하는 거, 세 가지 나눠져 있어서 이것은 반반이에요. 이제 윤곽 개선과 피부 결 개선을 동시에 가져가는, 어느 한쪽에 쏠리지 않은 형태라고 보면 됩니다. 티타늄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제 추천하는 방식이 제조회사에서도 2달, 3달 정도를 한 달마다 쭉 해서 1년을 유지시키는 방법을 추천을 하는데, 실제로 해보면은 꼭 그렇게 하지 않아도 한 3개월, 4개월마다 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으로 보여요.
통증은 그럼 크게 없는 편이에요?
통증은 그렇게 있지 않은데 때때로 이제 색소나 털이 있을 때 우리 아까 말했던 755나 이런 것들은 색소에 많이 먹거든요. 우리 실제로 이제 토닝 레이저나 이렇게 색소 치료하는 레이저들이 755나 1064를 많이 써요. 그래서 실제로 이 레이저를 강하게 쓰면 제모도 할 수 있을 만큼 까만 어쨌건 색깔이 있는 걸 먹는다는 뜻이거든요. 그런 부분은 지날 때 뜨끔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고, 또는 이제 열이 좀 많이 쌓여서 좀 뜨겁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럼 원장님, 환자분들이 어떤 고민을 하는지에 따라서 조금 명쾌하게 원장님이 추천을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사람마다 조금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이제 크게 기준을 정리해드리자면, 먼저 이제 울쎄라피 프라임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내가 슬림해지고 윤곽선을 좀 개선하고 싶다라는 경우에 받으면 좋아요. 그리고 덴서티 같은 경우에는 피부 자체가 얇고 피하 지방도 적어가지고 깊은 층의 윤곽 개선보다는 표면에 탄력도를 높이는 게 윤곽 개선에 같이 효과를 보는 그런 분들 있죠. 좀 얇고 마른 분들, 그런 분들에게 더 효과가 좋고, 티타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부 다 효과를 보지만 바로 빠르게 효과가 좀 나는 게 있고 다운타임이 거의 없고 빠른 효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빠른 효과를 기대하는 분들은 티타늄이 적당하다고 보여지네요. 네, 오늘 그래서 이제 에너지 전달 방식에 따른 리프팅 장비들을 조금 설명드려 봤는데요. 자기에게 어떤 리프팅 장비가 잘 맞을지를 잘 고민해보고 이해하셔가지고 좋은 효과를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